말 못할 고민. 지금 당신에게 절실히 필요한 건 바로 케겔 운동.
케겔 운동. 필요한 건 다 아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도 잘 모르고 혼자 하기 힘드셨죠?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부부만세 그래핀 케겔 방석.
앉기만 하십시오. 내가 힘주지 않아도 케겔 운동법을 몰라도 자동으로 알아서 자극해주는 강력한 진동운동 원리. 힙 근육에 알맞은 인체공학 구조 몰딩. 4개 LED 램프에서 팡팡팡팡. 고가의 세라믹 무려 3개를 더. 원적외선을 내 하체에 강렬하게. 탄소열선의 원적외선 방출. 온열 기능으로 앉아만 있으면 내 몸으로 열기운이 쫙. 여기에 두 가지 케겔 운동 프로그래밍 내장. 속속들이 근육을 제대로 강하게 쥐어주고 풀어주는 힘, 힘, 힘.
케겔 운동이 절실한 여성분들은 물론이고요. 남성분들도 케겔 운동 좋다는 거 다 아시죠? 부부가 같이 부부만세 그래핀 케겔 방석으로 케겔 운동 시작하세요.
기본, 약, 충, 강. 나에게 맞게 강도 조절. 노벨상 수상. 구매 소재 그래핀. 그래핀 소재 원단으로 쫙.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 전도체의 힘. 항균 기능성, 탈취 기능성, 늘 깔끔 위생적으로. 보십시오. 자잘한 공이 미친듯이 튕겨지고 탁구공이 튕겨 올라오는 강력 진동.
와, 이거 진짜 세다.
당신이랑 나랑 케겔 운동 열심히 해야지.
우리 케겔 운동 열심히 해서 젊을 때처럼 살자.
그러자.
<laughs>
<laughs>
거치적거리는 선 NO! 무선으로 사무실에서도 차 안에서도 단 한 번 충전만 하면 언제 어디서나 공간 제약 없이 오케이!
전기선 달린 케겔 운동기 정말 불편하셨죠? 이젠 무선이라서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자주자주 케겔 운동하세요.
여성 건강관리 케겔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좋은 케겔 운동. 남성도 근육 강화, 여성도 근육 강화. 부부가 함께 건강한 청춘. 부부 만세 코마 그래핀 케겔 방석. 무선 사용을 위한 USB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서까지. 기적 초특가 13만 9천원, 한 달 46,333원.
와, 느낌이 정말 팍팍 오네요.
너무 좋아서 남편이랑 매일같이 사용해요.
케겔 운동 매일 할 거예요.
10일간 체험 기회도 드립니다. 받아보시고 10일간 체험해보시고 케겔 운동 효과 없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나이가 들면서 필요하다는 건 다 아는데 혼자서는 너무나 힘든 케겔 운동. 더 이상 힘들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앉아만 있으면 자동으로 무선으로 케겔 운동에 도움을 드립니다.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앉기만 하세요. 케겔 운동하면서 TV도 보고 휴대폰도 하고 정말 편하겠죠?
중년 이상 40, 50도, 60, 70도 누구나 필요한 케겔 운동을 쉽게 앉기만 하십시오. 자동으로 알아서 자극해주는 강력한 진동운동 원리. 힙 근육에 알맞은 인체공학 구조 몰딩. 4개 LED 램프에서 팡팡팡팡 고가의 세라믹 무려 3개를 더 원적외선을 내 하체에 강렬하게, 탄소열선의 원적외선 방출, 온열 기능으로 앉아만 있으면 내 몸으로 열기운이 쫙!
케겔 운동 혼자선 잘 못하겠던데 이건 앉아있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좋아요.
두 가지 케겔 운동 프로그래밍 내장, 속속들이 근육을 제대로 강하게 쥐어주고 풀어주는 힘, 힘, 힘! 굉장한 자극! 눈으로 확인되는 강력 진동! 속속들이 케겔 진동운동! 노벨상 수상 구매 소재 그래핀! 그래핀 소재 원단으로 쫙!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 전도체의 힘! 항균 기능성, 탈취 기능성, 늘 깔끔, 위생적으로!
케겔 운동 좋은 건 다 아는데 내가 혼자 할 수가 있어야지. 이젠 케겔 방석 덕분에 매일 하고 있어요.
임신, 출산 후 케겔 운동 필요한 여성을 위해, 나이 들면서 더더욱 불편한 여성, 쉽고 편한 케겔 운동을 위해, 케겔 운동 혼자 못하시는 어머님, 아버님께 선물! 부부가 같이 하면 더욱 신나고 즐거운 부부 만세! 케겔 방석! 부부 만세! 코마 그래핀 케겔 방석! 무선 사용을 위한 USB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서까지 기적 초특가 13만 9천원, 한 달 46,333원, 10일간 체험 기회도 드립니다. 받아보시고 10일간 체험해보시고 케겔 운동 효과 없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